마다 이따위 엉터리 없는 말을 만들어냈다고. 그러면 북한에서는 그렇지요라고 말하냐? 그렇디요. 정확히 말하고 있어요. 먹었디요. 디요라고 써. 먹었지요가 아니야. 북한 말은 디요라고. 먹었디요. 갔디요. 그러면 그 말이 오리지널 수수만 년, 백만 년 된 언어요, 그게. 그런데 남한에서는 여놈을 전부 먹었지요라고 고쳐버렸다고. 이게 이게 큰 모순이라고. 보세요. 요 아자 있죠. 니, 케. 아디케. 아디케가 아드케라 하고 똑같아요. 요것은 광명이라 뜻이요. D자는 라이트요. 어. 요거는 아니다 뜻이요. 아닐 구자예요. 요거는 케는 밝힌다는 뜻이요. 어. 밝히다. 또는 shine forth. 밝다 그 말이에요. 브라이트라 뜻이요. 그래서 해가 아직 넘어가지 않은 상태다 이거예요. 해가 서우 서서역으로 넘어가지 않은 상태를 아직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아직까지 못해서 해가 아직 넘어가지도 않은 상태인데 여태까지 못했느냐 그러니까 아직 못했어 그 말이에요. 그걸 갖다가 아직이라고 그러니까 도저히 어원을 찾아낼 수가 없다고. 그럼 어떻게 돼요? 아직이요. 아나. 그러면 이 D자가 광명이요. 그러면 뭐냐면 불을 디피다 그런다고. 야, D자가 광명이 불이요. 피는 불을 피운다는 뜻이고. 그래서 불 디피라. 경상도 말로 뭐예요? 그 음식을 그 데피라. 응? 오븐에 좀 데피라. 그러죠? 정확히 경상도 말로 데피라, 데피라, 데피다. 어? 경상도 말로 뭐 데피다, 데피다. 그게 정통 우리말이요. 경상도 말이요. 얼마나 오묘하고 낭낭하고 좋은 말인지 몰라요. 경상도 말로 하면은 그게 억만년에 우리 민족의 얼과 사상과 문화의 뿌리가 담긴 말이라는 사실을 알아두기 바랍니다. 동시에 경상도 말로 우이됐나? 우이됐나? 그 왜 우이라고 씁니까? 우이. 왜 이 말을 쓰냐? 우이됐노?
보세요. 우후가 뭐뭐 위한다는 뜻입니다. 이자는 어떻게 돌아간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위한다, 무엇이 어, 조력, 어, 또는 뭐 매니저, 어, 뭐뭐 하다, do, make, 동사가 똑같아요. 그래서 의됐나 그렇게 말하지. 어찌 됐나 이게 말이 옳은 말이 아니야. 어찌란 말도 말은 되지만은 경상도 토속 사투리에 의됐나 이 말이 옳습니다. 그걸 모르고 경상도 말하면 뭐 누가 흉본다고 어 서울 사는 뭐 경상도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면 네 어디서 왔노? 그러면 아, 경상 부산입니다. 그 경상도 부산 말로 쓰소. 나 그럼 와예 그런다고. 경상도 말이 토속 사투리가 우리 동서언어의 뿌리고 그 최고의 뿌리입니다. 어, 그 아름답게 들리는 경상도 말로 하이소 그러면 알았습니다. 어, 알았습니다. 그래 아르따야 그게. 아르따. 아르따라는 게 meaning이라고 의 뜻이라는 뜻인데 이것이 아르따라는 것이 know나 마찬가지야. 영어로 see through라고 그래야 돼요. see through. 그럼 어떻게요? 영어로 see through가 무슨 뜻인지 아세요? 영어 잘하는 영어 박사 많을 텐데 요즘 영어 열풍 때문에 미친 사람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보면 see through라는 말은 see through 라는 말은 the true nature, 무슨 사상이나 뭐에 진짜 그 성품을 뚫어지게 아는 걸 갖다 see through라고 그래요. 웹서 사전 찾아보세요. See through가 뭐냐면 know, grasp, understand the ultimate nature 또는 true nature of something. 그렇게 돼 있어요. 어, 그 다음에 또, 어, 몇 가지만 더 하고, 어, 아, 예를 들어서 하나만 더 해야 되겠네. 어, 아, 망할 놈의 새끼 그러잖아요. 망할 놈. 그 망할 놈이 무엇을 망할 놈이라고 그러냐 이거지. 어. 아, 그 사람 어떤 거, 그거는 망할 놈이야 그러잖아. 이게 원래는 망갈입니다. 이게 타밀어요. 망갈이란 말은 어, 산스크리트에도 나오지. 어. To 어, be destroyed.
어, to be died. 예. 죽을 놈을 갖다 망할 놈이라고 그래요. 요것이 옥스퍼드 사전 칠백팔십일 페이지에 나와요. 망갈 놈이 바로 이런 뜻을 가지고 죽을 놈을 갖다 아, 망하고, 그 다음에 요거 타밀어로도 되는데, 음. 그 다음에 만날. 아, 우리가 어, 전라도나 경, 저, 충청도에서는 니 어찌 됐나 그러면 맨날 그런다고 그런다. 맨날이라는 말을 많이 써. 맨날 그래요. 저 사람은. 아, 어떻게 된 거야? 아, 저 양반은 맨날 술만 먹어. 어, 저 양반은 맨날 뭐, 어, 노름만 해요. 이렇게 말한다고. 그 맨날이란 말이 뭐냐 하면은, 맨날. 어, 맨날이라는 말은, 어, 샌드, 모래덩어리 숫자예요. 그러니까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모래알 만큼 많은, 어, 그런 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하면 그 숫자를 헤아릴 수 없어요. 그 말이지. 그 맨날 그렇게 한다고. 어? 그래서 그런 맨날이라는 말을, 어, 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소개를 해보면은 이런 말이 있어요. 이 충청도 말로도, 어, 예를 들어, 어, 그런 게 있남요? 그런 게 있남요? 그런다고. 그 있남요가 뭘까? 어? 아, 무슨 얘기를 하면, 아, 그런 게 있남요? 어. 있남요가 이게 어디서 나오냐면, 이것도 타밀어를 말합니다. 이게 타밀어인데. 인남유가 인, 남, 아, 인남, 아, 인남유가 뭐냐면은, 유라는 말은, 어, 충청도 말로는 끝에, 끝에다가 뭐뭐 해 유, 진지잡수시 유, 가셔 유, 유자를 하는데 요거는 희망을 하는 게요. hoping, 아, 예를 들어 wishing, 그렇게 하기를 바라는데 잘했습니까? 그 말이지. 그래 진지 잡수시유 그러면은 진지 잡숫기를 바랬는데 진짜 잡섰습니까? 그런 뜻이 유자를 붙이는 거예요. 그건 문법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 산스크리트 문법 책에 보면 와이유가 됐을 때는 그게 이제 어, 뭐냐면은 희망법이요. 무엇을 희망하는데 에, 그렇게 됐느냐 해서 유자를 끄트머리에 붙입니다. 그래서 인남유, 간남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어, 뭐냐면 이게 어, 영어로 말하면 as it is, 어, 어, it exists.
어, exist as it exists uh, in itself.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그렇게 존재하는데 그것도 그렇게 본질적으로 존재하느냐 하는 뜻이 그거 있남요요. 그런 게 있남요. As it exists in itself. 본질적으로 그렇게 존재하는 것인데 그것을 is that, isn't that true? 그것이 그 진실과 통합니까? 그런 말이 인남요요. 어, 오늘은 인남요를 끝, 끝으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